안녕하세요. 독서하고 생각을 말하는 독설입니다. 오늘의 책은 부자의 독서입니다. 이 책에서 얻은 좋은 인사이트가 있어서 공유드리려고요. 운칠기삼이라는 말이 있죠. 인생에서 운이 칠 할이고 실력이 삼 할이라는 말입니다. 많은 사람들이 운이 대부분이니 인생은 허망하고 노력할 것이 없어 라고 생각하기도 하는데요. 이 책에서는 어, 저자는 새로운 관점에서 운칠기삼을 해석을 합니다. 그만큼 운이 중요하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고 계속 도전하고 시도하고 노력하라는 것이죠. 우리는 실패하면 주눅들고 그 자리에 주저하는 사람이 많습니다. 제가 그랬으니까요. 실패와 부끄러움은 제일 알기 좋은 발전을 위한 피드백입니다. 실패와 부끄러움에 도망치시고 주저앉아서 나는 원래 안 돼 라고 생각하며 불안해하며 떨고 계신 건가요? 계실 건가요? 포기하지 마세요. 도망치지 마세요. 그 실패를 기억하고 글로 써보고 대안을 마련하세요. 공부하세요. 책을 읽으시고 더 나은 계산안을 연습하세요. 이 생에서도 나오는 말이지만 지금 도망친다 해도 어디서든 똑같을 겁니다. 실패에 대한 다양한 방법으로 개선 시도를 해보세요. 또 실패하세요? 또 다른 방법으로 연습하고 개선해 나가세요. 모든 문제는 반드시 해결책이 있습니다. 에디슨은 전구를 발명하기 위해서 천 번의 시도를 거쳤다고 합니다. 하물며 우리는 최소 다섯 번이라도 다른 방법의 시도를 해보았나요? 포기하지 마시길 바랍니다. 다른 방법으로 계속, 계속 도전하시길 바랍니다. 시도하시길 바랍니다. 독서하여 또 다른 방법으로 찾아보시길 바랍니다. 실패에 마주하시는 모든 분들께 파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